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laughs> 기쁨. 몇 번째 시간일까요? 예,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 시간이고, 그리스도인의 기쁨으로 6시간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럼 돌아오는 주일은 어떤 제목으로 우리가 연결될까요? 우리가 기쁘니까 누가 기쁘실까요? <laughs> 예, 훌륭하십니다. <laughs> 이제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의 기쁨이 어떤 것인지 돌아오는 주일날은 그것도 좀 살펴봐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연결되는 구절은 우리가 누가복음 10장에서 17절에 20절까지를 살펴봤다고 한다면 돌아오는 주일의 본문은 어디가 될까요? 21절부터 그런 그림들을 계속 그리시면서 따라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주보를 버리시면 안 돼요. <laughs> 주보를 항상 <laughs> 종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담겨 있는 그 내용이 중요한 것이니까 그 본문하고 거기에서 어떤 말씀이 선포가 되었나 그걸 계속 생각해보고 또 내 삶에서 그 말씀이 실제가 되기로 묵상도 해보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설교를 준비하는 저도 계속 고민하고 또 묵상하고 그러거든요. 예. 그렇게 전해지는 그 말씀 한 번 들어서 다 내 마음 가운데 심겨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계속해서 묵상하시고 또 읽어보시고 또 생각도 해보시고, 예, 그렇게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 여섯 번째 시간이죠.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기쁨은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확확 바뀌는 어떤 그런 기쁨이고 일시적인 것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기쁨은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기쁨이기 때문에 영원하고 변치 않는 기쁨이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요동치는 어떤가요? 바람에 요동치는 어떤 그런 나무와 같지만서도 우리 주님은 한결같은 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기쁨은요, 영원하고 변치 않은 기쁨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 18절 말씀을 가지고 지난주 말고 지지난 주간에 살펴봤던 내용이 뭐예요? 영적 승리입니다. 영적 승리로 인해서 주어지는 기쁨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세 가지 승리가 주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부족해도 상관없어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를 하기 때문에 기쁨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죄사함으로 인한, 죄사함의 승리로 인한 기쁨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그 사실, 이것처럼 큰 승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승리의 기쁨이었고, 세 번째는 뭐예요? 우리의 이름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직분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뭐가 대단한 거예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그 권세로 인해서 승리하는 기쁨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담겨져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세요. 처음 시작은 주님 이렇게 기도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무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기쁨은 항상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승리에 대해서 기쁨 세 가지를 살펴봤던 것이고, 지난 주일부터는 이 주제가 뭘로 바뀌었어요? 존재에 대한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존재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친히 생명책에 기록하셨다는 것은 뭐냐면 구원받은 확신을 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가 존재가 바뀌었고 그 존재라는 것은 영원하게 보장받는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두 가지 중요한 선물이 있다 그랬어요. 본문에 뭐라고 나온다 그랬죠? 첫 번째는 지난 시간 오후에 살펴봤던 것은 뭐예요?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이 주어졌다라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거는 뭐예요? 절대적인 안정이 보장되어 있다라는 그 내용까지 살펴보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권능이라는 건 뭐예요? 뱀과 전갈, 이게 그냥 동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뭐라 그랬죠? 어둠의 세력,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을 주셨는데 악한 영들의 공격을 막아내는 방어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권능이라는 건 뭐예요? 모든 상황을 통제하는 그런 다스릴 수 있는 적극적인 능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더 이상 세상의 풍파에 휩쓸리는 너희들은 연약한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라 라는 그런 의미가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가지는 뭘까요? 오늘 살펴볼 내용이죠. 영적인 안전에 대한 그런 선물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물인 영적인 안전에 대해 살펴보고 이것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함께 생각해 보면서 그리스도인의 기쁨이라는 전체적인 주제를 오늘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목사님 너무 빨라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laughs> 한번 또 이렇게 마지막 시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적인 안전의 기쁨. 무슨 얘기냐면 어느 누구도 어떤 상황도 우리를 해칠 수 없을 만큼 우리가 안전하게 보호받는 그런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19절 말씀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9절 말씀 저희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이 구절에서 맨 끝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너희를 해칠 자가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없는 것이 그냥 없는 것이 아니고 결코 없으리라. 결코 없으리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엄청난 확신을 주고자 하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결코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결코 해칠 자가 없으리라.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조건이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한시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하고 완전한 보호를 의미하는 구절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믿어지세요? <laughs> 잘 안 믿어지시죠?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예. 이런 안전에 대한 보장은요, 단순한 선택사항이 아니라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기본적인 어떤 그런 요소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안전이 보장되지 않으면 그 어떤 활동을 해도 그 어떤 성취를 이루어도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예배를 수백 수천 번을 드려요. 근데 우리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다고 하면 그 모든 활동이나 성취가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버리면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그죠? 인간의 욕구 체계를 연구한 심리학자 중에 굉장히 유명한 메슬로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인간의 욕구를 5단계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가장 기초적인 단계가 뭘까요? 생리적인 욕구겠죠. 음식, 물, 잠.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먹기를 탐해야 돼요? 먹기를 탐하지 않아야 돼요? 탐해야 돼요. <laughs> 아, 진짜요. 먹기를 탐하셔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먹기를 탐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바리새인과 성경이 먹기를 탐하는 사람이라고 막 손가락질했잖아요. 여러분들, 기초적인 가장 밑단계가 뭐라고요? 예, 생리적 욕구입니다. 먹기를 탐하세요? 예, 왜 아멘을 안 하세요? <laughs> 예, 잘 먹고 건강하셔야 돼요. 잘 먹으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뭘까요? 잘 먹었으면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안전해야죠. 여기 이제 두 번째가 걸리는 거예요. 안전한 욕구, 안전한 욕구. 이게 뭐냐면 단순히 물리적인 위험으로부터 보호뿐만 아니라 심리적, 경제적, 또 뭘까요? 사회적 안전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두 번째 단계를 잡습니다. 예, 두 번째 단계. 그래서 이 성경의 어떤 그런 것들도요, 그냥 그 심리학자 사람들이 성경을 막 연구하면 그걸 다 기초로 깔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먹기를 탐하셔야 되고 <laughs> 또 안전을 보호받을 수 있는 이 성경적인 다 가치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단계까지, 그러니까 먹기를 먹는 거라든지 또 안전에 대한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그 상위 단계로 나아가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가 뭔 줄 아세요?
세 번째 단계가 사랑과 공감입니다. 좀 더 더 철학적이게 되는 것이죠. 사랑과 공감. 그리고 뭐예요? 자존심과, 네 번째 단계는 자존심과 존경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예요? 자아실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거는 모든 어떤 기본적인 베이스에는 뭐가 깔려 있어야 돼요? 그 더 상위 단계까지 나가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내가 말씀으로 묵상하고 그 단계로 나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먹기를 탐하셔야 되고 안전에 대한 보장이 주어져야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또 이렇게 고백을 하기도 하고, 예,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마치 흔들리는 배 위에서 어떤 정교한 작업도 할 수 없듯이 1단계, 2단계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기본적인 안전까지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는요 결코 행복할 수도 없고 성공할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명이 보호받고 있고 안전하다는 확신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행복의 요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게 주어졌어요? 안 주어졌어요? 이 완전한 안전의 욕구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으로 완벽하게 충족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무엇을 <laughs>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니까요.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난 다음에 뭐까지 해결해 주신다고요? 안전에 대한 것까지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추구할 거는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찬양하고 우리를 인도하신 데 감사를 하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생각을 기도처럼 하고, 예, 그 단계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미국의 어떤 현실을 보면 인간의 불안한 실존을 명확하게 보고 있는 모습 같아요. 요즘 미국이 기독교 국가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예, 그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현재 미국 대통령이 누구예요? 트럼프. 예. 이번에 성경에다 손을 안 얹고 선언을 하더라고요. 예, 손도 안 얹어요. 말은 뭐예요? 예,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보통 미국 대통령들이요, 동부 쪽에 있을 때 그 워싱턴 시티, 워싱턴 DC 그 아래쪽으로 있는 그 학교 같은 데 와서 채플을 하면 와서 연설들을 많이 하고 가요. 예, 공화당 쪽 그 사람들이 많이 하고 가는 거예요. 트럼프도 이 2기 집기 말고 1기 집권 때 와서 왔다 갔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참 의심이 드는 게 뭐냐면, 말은 하는데 그 가치관을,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 저는 의문을 좀 가지게 됩니다. 지금 미국 대통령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민자들을 뭘로 표현을 하냐면 독약이라고 표현을 해요. 어떻게 사람에 대해서 독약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 단어 자체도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수백만 명의 이민자들을 추방하겠다고 공언을 했고 실행에 옮기고 있어요. 그래서 합법적인 체류 자격을 가진 이민 또 난민자들까지 불안하게 떨게 만드는 이런 상황들, 이런 걸 보면 어떤 느낌을 갖게 되냐면 세상에서 주는 안전, 얼마나 불안전하고 불안정한지 여실히 보여주는 어떤 그런 모습 같아요. 한순간에 자신의 터전에서 강제로 추방될 수 있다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이민자들의 모습, 또 난민 사람들의 모습은 인간이 만든 그 제도, 법적 보호장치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그냥 여실히 보여주는 어떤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의 모습만이 아닙니다. 어떤 때까지 똑같은 줄 아세요? 예수님 시대. 예수님 시대는 누가 이렇게 했을까요? 로마 제국. 똑같습니다. 로마 제국처럼 강대국의 정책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좌우되는 그런 현실을 어떻게 해요? 그런 불안정성을 오늘날에도 그대로 판박이가 되어서 보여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현실을 딱 접하고 나면 우리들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우리의 안전과 보호는 어디에 근거해야 하는가? 세상의 어떤 정책도 제도도 심지어 가장 강력한 나라에서 보장하는 안전조차도 불안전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안전을 어디에서 찾아야 되는가? 영원한 기쁨을 어디에서 우리가 그 근원을 찾아야 되는가? 만약에 우리가요, 하나님 나라에 온전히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어서 나를 완전하게 보호하신다는 그분의 보호하심 아래 있지 아니하고 어둠의 영역 가운데 속해서 또 어둠의 영역들이 그렇게 다스리는 그런 권세 밑에 있다는 것은 너무나 비참한 것이 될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를 믿음으로 얻을 수 있을 놀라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해칠 자가 없으리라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철저하게 안보해 주실 줄 믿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구약에 나오는 발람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하고 같이 활동했던 모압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탈출했을 때 모압왕 발락이 겁을 먹게 됩니다. 아, 저 사람들이 내 영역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라고 두려움을 갖게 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선지자 발람에게 돈보따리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돈보따리를 다 뇌물을 주면서 이스라엘 좀 저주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발람이 뇌물을 받았은 게 어떻게 해요? 그 요청대로 저주를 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발람이 이제 딱 마음을 먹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손을 들어 저주의 기도를 하려고 할 때마다 그의 입에서는 저주가 안 나오고 축복의 말이 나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발락이 화가 나가지고 너 지금 뭐 하는 것이냐고. 아, 내가 그렇게 금보따리를 싸가지고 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했더니 왜 지금 축복을 하고 있냐고 막 따지게 됩니다. 그때 발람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다. 하고 싶은데 내가 딱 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시는데 어떻게 하냐. 하나님께서 한 번 명하시면 누구도 돌이킬 수 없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어서 시건치 않으시고 한 번 복을 내리신 민족과 사람을 끝까지 복을 내리시기를 원하시고 지키시기 때문에 어떠한 복술로도 어떠한 신령한 일로도 절대 저주할 수 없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은요, 그 어떤 악한 세력도 뚫을 수 없는 강력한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영적인 세력, 어떤 무당의 굿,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결코 해칠 수가 없음을 말씀으로 확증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다윗의 생애에서도 비슷한 보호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루는 다윗이 나발에게서 제대로 치욕적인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너무나 화가 났어요. 그래서 군사를 이끌고 나발의 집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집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겠다고 그렇게 살기등등한 마음을 가지고 달려가고 있었어요. 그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급하게 포도주와 떡과 많은 예물을 가지고 와서 다윗을 공개하면서 그 무릎 앞에 엎드려 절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다윗, 당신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반드시 왕으로 만들 사람인데 이런 모욕이나 이런 치욕 흔들리지 마시고 피 흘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당신의 생명은 어떠한 위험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생명 싸개 보자기에 쌓여 있다. 당신의 생명을 해칠 자가 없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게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생명싸개 보호 안에 보호하심을 받는 믿음의 사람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만의 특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동일한 보호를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희생하셨잖아요. 그렇게 구원하신 우리를 쉽게 놓을 리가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한번 선택하신 자녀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그 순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을 했을 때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네 신앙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음부의 권세가 결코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음부의 권세가 뭐라고요? 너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은 이렇게 철저하게 모든 음부의 세력으로부터 하나님께 보호를 받고 있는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영으로 영혼이 안전하게 구원에 대한 확신이 보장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범사가 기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런 영적 안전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조그만 사건 하나에도, 조그만 전쟁의 소문만 들어도 벌벌 떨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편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시편 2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태연하리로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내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우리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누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청년이 치매에 걸린 할머니를 이제 돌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단순히 기억력이 조금 떨어지는 정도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증상이 점점 심각해졌어요. 할머니가 이제 가족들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게 되고 또 밤낮으로 이제 불안해하시면서 또 막 집을 막 나가시려는 행동 패턴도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부모님은 이제 맞벌이를 하셨기 때문에 대학생이었던 이 청년이 할머니를 돌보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충분히 내가 할 수 있겠거니 쉽게 생각을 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이게 녹록지 않았던 거예요. 어느 날 저녁 할머니가 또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할 때였습니다. 막 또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너무 힘드니까 화가 나가지고 막 화를 내려고 딱 하는데 할머니하고 눈이 마주친 거예요. 할머니의 눈빛이 두려움과 불안에 떠는 눈빛이었어요. 그 눈을 마주친 거예요. 그때 깨닫게 됩니다. 아, 할머니가 지금 본인의 상황이 혼란스럽고 두려운가 보다. 그 눈빛을 보고 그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그날부터 청년이요, <laughs> 이를 악물고 조금씩 자신의 태도를 바꾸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할머니가 불안하실 때마다 손을 잡아드리고 차분히 이야기를 들어드렸어요. 그런데 같은 질문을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처음 듣는 것처럼 정성껏 경청을 하면서 대답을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되었을 것 같으세요? 놀랍게도 할머니의 불안한 모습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치매 증상이 나아진 건 아니었지만서도 할머니의 표정이 조금씩 편안해지시고 나아지시는 것을 이 청년이 느끼게 됩니다. 이 청년이 이제 작전을 하나 쓰게 됩니다. 찬송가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예. 그 평안한 마음 가운데 이 찬송가를 또 불러주니까 더욱더 밝아지시고 더욱더 두려움을 멀리하시는 그런 평안함 가운데 거하시는 할머니를 돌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청년도 그 할머니의 눈빛을 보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 눈빛을 보고 그 마음을 고쳐서 그렇게 경청하고 돌보고 그렇게 평안을 주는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우리가 때로 힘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이 쉽지 않습니다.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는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떠나지만은 마세요. 제발. 말씀을 들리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들려오는 말씀을 버리지는 마세요. 믿음의 고백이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 번은 TV를 보니까 엄청나게 큰 사자가 있어요. 근데 바로 코앞에 조그마한 애기가 있는 거예요. 사자가 으르렁거리면서 할퀴려고 하다가 막 입을 벌려서 이제 삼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겁도 없이 씩 웃으면서 그 사자 입에다가 자기 머리를 이렇게 <laughs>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왜 저러지? 깜짝 제가 놀랬죠. 가만히 제가 자세히 보니까 큰 동물원인데 엄청나게 큰 유리벽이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가 아무리 할퀴려고 해도 어떻게 돼요? 유리에 <laughs> 탁탁 부딪히는 거죠. 사자는 영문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덮칠 수도 없고 물 수도 없고. 그런데 그 아이는 뭐예요? 그거를 유리벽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막 머리를 들이밀고 사자는 막 물으려고 하는데 약이 올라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유리막으로 우리를 보호하셔서 아무리 어둠의 세력들이 발버둥 치더라도 우리는 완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둠의 세력을 어떻게 돼요? 원수들을 놀릴 수 있는 거예요. 놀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마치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나 무슨 일을 하시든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뺑 둘러서 보호막을 쳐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이 보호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어디에 나오는 줄 아세요? 엘리사와 게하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를 했어요. 포위를 하니까 이제 게하시가 어떻게, 야, 우리 죽었다. 적들이 우리를 이렇게 둘러치고 있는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딱 보니까 웃고 있는 거예요. 전혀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가 엘리사는 하나님의 보호막이 쳐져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셨을 때 게하시가 그 보호막을 직접 보게 됩니다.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것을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게하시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죠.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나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게하시마저도 그 두려움을 이기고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 그 보호막 이야기가 거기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 완전히 보호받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했는데 우리를 그 어둠의 세력에 넘겨주지는 않으실 거예요. 독생자의 피를 헛되게 하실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완전한 보호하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어떠한 일을 당하시든지 또 다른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고 은혜가 있고 섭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완전하신 보호하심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우리 가운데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 오니까 좀 기쁘셔야 돼요. 그죠? 예. 교회 오시면 힘들다 힘들다 이러고 가시면 안 돼요. 그죠? 예. 이 기쁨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완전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있음을 믿으시면서 그 어떤 원수도 그 어떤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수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면서 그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